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삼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삼 편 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성경 팔백이십오 쪽입니다. 팔백이십오 쪽. 저와 함께 말씀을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할 때 여러분도 저와 교독해 주시고 저는 전체를 읽겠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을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과 기운으로 이루셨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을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을 얻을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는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마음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주릴 때에 그들을 살피시는도다. 우리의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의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아멘. 어떤 사람을 또는 어떤 무엇을 주목하여 보는 데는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어떤 걸 계속 지켜보고 있다라는 말은, 하나는 그 부모가 자식을 살펴보는 마음처럼 그 자식을 잘 살펴보면서 그 자식을 지키려고 하는 마음, 지키기 위해서 보는 그 마음이 있고요. 다른 하나는 감시하기 위해서 지켜보는 것이 있습니다. 똑같이 지켜보시는 것인데 하나는 감시하는 것이고 하나는 돌보기 위해서 살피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것들, 모든 만물을 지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할 때 바닷물을 막아서 세우시고 강가를 건너게 하시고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삼으셔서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셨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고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시기에 그 하나님을 우리는 경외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피고 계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펴보시고 우리를 쳐다보고 우리를 지켜보는 것, 그것은요 두 가지 이유, 앞에 말한 두 가지 이유로 지켜보는 겁니다. 오늘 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들이 복이 있을까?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 지켜보시고 이 모든 면들을 살펴보는데요. 오늘 십삼 절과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고 계셔요. 모두를 보고 있다. 선택받은 사람도 보고 선택받지 않는 사람도 보고 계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선택받은 백성은 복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선택받은 백성을 보는 눈은 어머니와 같은 눈, 아버지와 같은 눈으로 돌보기 위해서, 지켜주기 위해서 눈동자를 지키는 눈꺼풀처럼 그렇게 살펴보시면 한순간도 눈을 떼지 않고 살펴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살펴보시면 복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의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 선택되지 않는 사람을 살피실 때는 그가 하는 것이 악한지 선한지를 보면서 그걸 보면서 그것에 따라 심판하려고 하기 때문에 지켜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의인은 심판하지 않고 악인만 심판하느냐? 의인에게는 아무런 재앙도 내리지 않고 잘못된 길을 가도 무조건 좋은 일만 해주느냐? 네, 그렇진 않지요. 하나님은 선택받은 백성은 잘못된 길, 악한 길을 가려고 할 때면 미리 매질해서 그 길로 가서 멸망의 길까지 가지 않게 만드시려고 하셔요. 그래서 살피십니다. 우리를 살피셔서 잘못된 길을 가면 순간에 매를 바로 맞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 누가 매를 빨리 맞느냐? 당연히 믿는 사람들이 매를 빨리 맞습니다. 여러분, 매도 먼저 맞는 매가 좋은 거예요. 마지막 맞는 매는 온 힘을 다해서 때리잖아요. 여러분, 마지막에 드는 매는요, 심판을 위해 드는 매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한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살피셔서 바로 행하지 않는 것, 그것은 그들은 가만히 두었다가 심판할 때 멸망시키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선택받은 백성은 그때그때 살피시면서 매를 치시기도 하고 때론 위험 속에 있으면 보호해 주시고 건져주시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를 건져주는 건요, 군대가 아닙니다. 힘이 아닙니다. 우리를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건지시는 거예요. 십육 절 말씀입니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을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그리고 십팔 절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하나님이 살펴보시면서 살려주셔요. 건져주셔요. 건져주시는데 우리를 지켜보면서 하는데 이 세상의 어떤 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펴보시면서 악한 길을 갈 때 막아주신다고 했어요. 여러분 십사 절 말씀 보면, 아, 십오 절 말씀 보면요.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으면 하나님의 따르기로 결정되면 우리의 마음을 살피고 계셔요. 겉 모양만 아니라 생각까지 하셔서 죄 지으려고 하면 죄를 짓지 못하게 해요. 여러분, 가인이 범죄하려고 할 때, 아이다, 아벨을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나타나셔서 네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다라고 말합니다. 죄를 지으려는 마음, 나가면 너는 범죄하니까 나가지 말라고 막으려고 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살피시면서 죄 짓는 것 막으시고 하나님은 은혜를 예비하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인자를 베푸시길 원합니다. 오늘 이십이 절 말씀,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인자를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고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선택받은 백성이, 우리가 선택받은 백성이 선택받은 백성다워야 한다는 거예요. 선택받은 백성답지 않으면 아까 말한 것처럼 먼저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막으시고 매질도 하시고 바른 길로 가도록 지도하시기 때문에 은혜가 은혜처럼 보여지지 않고 징계처럼만 보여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굽어 삼키시고 마음도 살피셔서 마음의 악한 죄를 지으려고 하면 막으시고 우리를 가로막으시고 우리에게 잘된 길로 좋은 길로 가도록 인생 채찍 사람 막대기 보내시고 하는 거예요. 그럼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다워야 은혜 안에 거하는 거예요. 오늘날처럼 교회 다니는 것이 부끄럽고 오늘날처럼 기독교인이 부끄러운 시기가 없습니다. 실제로 저희 교회 성도 중에 그렇게 저에게 말씀하신 분도 있어요. 여러분, 그렇다고 교회 다니는 걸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모습을 부끄러워하시고 그들이 잘못한 것이니까 그들의 것이다, 나는 괜찮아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들이 잘못된 모습은 교회가 깨어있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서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흘러가는 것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 그것도 나의 죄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잘못된 것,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서버리고 그들의 이념적인 생각들의 주, 그들의 주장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버릴 때 그것에 대해서 교회가 잠잠하고 있었기 때문에 교회가 비난거리가 된 것이지요. 그런 부분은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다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는 종교, 스스로 하나님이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종교는 얼마든지 있어요. 그러나 똑같이 이 야, 야훼 또는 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종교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 이 고트왈드 에프라임 레싱이라는 사람이 쓴 성자 나탄, 아, 현자 나탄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현자 나탄에 보면 이 한 가지 우화가 나옵니다. 반지의 우화가 나오는데요. 이 술탄 살라딘이 이제 술탄이 이 선자 나탄을 불러다가 현자 나탄에게 묻습니다. 이 나탄은 기, 이렇게 물어서 유대교가 있고 기독교가 있고 그리고 무슬림이 있는데 그들 모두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누가 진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냐? 누가 진짜 하나님을 믿는 진짜 신앙인이냐? 어떤 종교가 옳은 종교냐? 더 뛰어난 종교냐? 라는 질문을 할 때 이 나탄이 이 대답을 하는 내용이 바로 반지의 우화입니다. 이 사실은 이 고트왈드 오스왈 에프라임 레싱은 이것을 통해서 진짜 참 종교인, 참 신앙인이 누구인가를 말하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이제 합니다. 동방의 한 왕에게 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왕에게는 반지가 하나가 주어져 있었어요. 이 반지는 사람들과 신군에게 사랑을 받게 만드는 특별한 능력을 가진 반지입니다. 그래서 이 반지를 가지고 있은 반지를 이 왕이 가지고 있다가 자신이 보기에 가장 이 반지를 받을 만한 가장 자격 있는 아들들에게 반지를 계속 물려줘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계속 자격 있는 반지 사람들이 물려받았어요. 그래서 조그만 한 지역의 제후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왕이라는 그런 이 제후가 계속해서 받아 물려받으면서 물려왔는데 이제 한 제후 왕이 이 반지를 가지고 주려고 보니까 자기 세 아들이 너무나 다 괜찮은 거예요. 도대체 세 아들 중에 누구에게 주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 아들들은 찾아와서 자신에게 달라고 합니다. 자신이 당연히 받을 줄 알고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이 왕은 이 세 아들 모두에게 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이 반지를요, 똑같은 반지를 이 만들도록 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모양의 반지 세 개를 만들어서 세 명 모두에게 이 반지를 주어버립니다. 어떤 게 진짜인지 아무도 알 수 없죠. 그러나 사실 아들들은 자기가 받은 줄 알고 그렇게 자기가 선택받은 훌륭한 하나님께 사랑받고 신에게 사랑받는 이 반지인 줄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애쓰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다 왕이 죽자 반지가 세 개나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반지가 세 개가 되자 이제 곤란해서 누가 받은 반지가, 누구의 반지가 진짜인가.
이 서로 생각하고 의심합니다. 아마 아버지께서 나에게 줬는데 저들이 모조품을 만들었을 거야. 다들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모두 아버지에게 직접 받았거든요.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재판장에게 찾아가서 재판을 하게 됩니다. 이 재판장에 처해서 모든 이야기를 하면서 누가 어떤 게 진짜 반지입니까? 가려달라. 그런데 재판장이 봐도 아무리 봐도 가릴 방법이 없어요. 이때 재판장이 굉장히 지혜로운 판결을 내립니다. 누가 진짜 이 반지 누가 받았는지 알 수 없지만 이 반지는 사람들과 신에게 사랑받게 하는 반지라고, 능력이 있는 반지라고 했으니 여러분 세 명이서 살아가는 걸 보고 여러분이 사는 모습을 보고 그 모습 속에서 여러분이 신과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사람이 된다면 그 반지가 진짜입니다 라고 판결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은 이것은 이 세 반지는 유대교와 무슬림과 기독교를 말하고 있는 거죠. 그 중에서 누가 진짜 참 하나님을 섬기는 진짜 신앙인가? 그 신앙의 진짜 모습은 하나님과 사람에게 진짜 사랑받는 종교가 될 때, 신앙이 될 때 그 신앙이 진짜 신앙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셨는데 우리를 왜 부르셨는가? 우리는 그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지으시고 우리 인간을 통해 영광 받으시기를 원했고 저와 여러분 모두를 부르시고 선택받으셔서 저와 여러분을 복의 사람으로 세우셨는데 저와 여러분을 보면 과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다르다. 나도 저 사람처럼 하나님을 믿어야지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셔서 우리를 세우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는 거죠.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이 땅 가운데 나타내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선택된 백성입니다. 그러니 그 선택받은 사실 자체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께 선택받은 순간부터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복을 주려고 준비하고 계셔요. 아, 저렇게 살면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는구나. 하나님이 높이 세우시는구나. 하나님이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구나. 사람들에게 알게 하고 나도 저 사람처럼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지. 그런 존재가 되게 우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 당연히 하나님은 우리를 사람이 보기에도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만들어가기를 원하셔요. 그런데요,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사람들의 비난거리가 되고 사람들이 싫어하는 일을 골라하고 그렇게 하고 있다면 심각한 문제가 되지요. 여러분요, 신앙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동시에 세상 법에도 순종하는 사람이 신앙인이에요. 그렇게 하라고 성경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단 한 가지, 한 가지 경우를 제외하고는 우리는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 한 가지가 무엇인가? 예배 못 드리게 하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에요. 자유롭게 예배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로마 왕을 밑에서 반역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무엇 하나냐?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도록 강요하는 것, 하나님을 믿지 않도록 강요하는 것, 그것 외에 모든 일을 그 안에서 사모하는 거예요. 지키면서 하는 거예요. 예배를 못 드리게 해요? 아니, 예배를 못 드리게 하면 성전을 더 사모하면서 하나님께 나가서 예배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간절히 사모하는. 그럼 하나님이 그 역사를 바꾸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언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느냐? 포로지로 끌려갔을 때 이미 성전이 다 부서져 버린 다음에 예배할 처소가 없는데 그곳에서 하나님 사모하며 예배했습니다. 그들끼리 모여서. 여러분, 교회 성전에 나와서 예배할 수 없을 지금 이때가 도리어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사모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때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서 믿음의 사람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십시오. 비록 성전에 나올 수 없지만 더 간절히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보십시오. 오늘 십팔 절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고. 하나님의 인자하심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여러분을 건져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하나님 보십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건지심을 받고 은혜를 받으려면 은혜 안에 살아가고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존경받는, 높임받는, 사랑받는 사람들이 되려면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 세상의 법을 지키면서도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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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찾는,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다시 모여 예배하는 그날을 사모하는 그 사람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의 사망에서 영혼을 건진다 라는 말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없는 환경에서 예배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다. 하나님을 찾는 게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굶주리고 있을 때 굶주린 나의 영혼을 채워주신다.
여러분, 성전에서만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게 아니죠. 여러분의 가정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비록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사모하는 마음으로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성령으로 우리의 심령을 감화 감동해 주셔서 우리의 영적 기갈을 해갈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우리를 세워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을 바랄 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구할 때 주님은 우리를 살피고 계시다. 저와 여러분에게 놀라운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우리의 영혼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건져주시고 우리에게 영적 양식을 공급해 주시고 우리 안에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도록 채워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도 만나고 앞으로의 모든 삶 속에서도 언제나 만나는 사람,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세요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은혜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진리의 말씀 안에 온전히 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며 사모하며 예배 순간순간 어느 자리에서든 간절히 하나님께 구하고 주님 만나기를 사모하며 주님과 감격스러운 만남을 갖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시길 소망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 교통하심이 오늘 삶의 자리가 어떠하든 어떠한 환경이든 하나님 만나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인자하심을 구하는 하나님의 모든 아들 딸들 위에와 믿음이 연약해서 세상 속에서 힘겨워하는 수많은 영혼들, 하나님 아닌 것을 바라보며 방황하는 모든 영혼들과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기도하실 때 태풍이 동쪽으로 꺾여져 갈 수 있도록, 바람이 잠잠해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뒤따라오는 태풍이 동해안으로 가고 육지로 상륙하지 않도록 그 다음 태풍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기를 구하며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과의 깊은 만남을 가지고 예배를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은혜의 손길로 우리를 붙들어주시고 주님의 진리의 말씀과 능력과 권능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이 밤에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역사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